좋아하는걸 좋아하는게 취미. 행복의 희응을 모으는 사람. 너무 사소해서 지나치기 쉬운 것들을 좋아하는 게 취미다. 좋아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서 일상에 밑줄을 긋듯이 자주 사진을 찍고 메모를 한다. 가장 좋아하는 것은 여행지에서 마시는 모닝 맥주. 인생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은 후로 오늘만 사는 맥덕, 맥주 덕후가 되기로 다짐했다. 언젠가 바닷가 근처 작은 숙소의 주인이 되는 게 꿈. 오늘을 잘 기억하면 내일을 기대하고 싶어진다. 그런 마음으로 순간을 모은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단 하루. 회사 건물에는 12층까지 사무실이 있고 한층 더 올라가면 옥상이 있다. 옥상이 열려 있어요? 처음 출근한 날 궁금증에 물었다가 그렇다는 대답을 듣고 올라가 봤다. 아, 처음 보는 풍경이었다. 차들이 오가는 사거리 너머 창경궁의 전경과 그 뒤로 창경궁 후원을 이루고 있는 무성한 나무들, 저 멀리 북한산의 구불구불한 능선이 한눈에 펼쳐졌다. 창경궁을 안 가본 건 아니었지만 이렇게 높은 데서 내려다보는 건 처음이었다. 그 뒤로 친구들이 옮긴 회사는 괜찮아? 물으면 답하곤 했다. 우리 회사 최고의 복지는 궁 view야. 일하다가 고개를 돌리면 궁이 있어. 그건 농담이 아니었다. 옥상에서 바라본 그 풍경은 이직한 후 내가 가장 먼저 좋아하게 된 것이기도 했다. 종종 올라와야지. 도심에선 쉬 보기 힘든 눈 닿는 가장 먼 데까지 트여 있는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하지만 이런 다짐이 늘 그렇듯 막상 실천하긴 어려웠다. 첫날 이후로 좀처럼 옥상에 올라갈 짬이 나지 않았다. 입사한 지 두 달쯤 지났을 때였을까? 함박눈이 펑펑 내렸다. 눈이 내리자 일순간 사무실의 공기가 달라졌다. 가만 일하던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창가로 모여들었다. 여태까지 내가 등지고 앉아있던 것이 그저 스산한 겨울의 풍경이라고만 생각했는데 눈이 내리자 창경궁은 완전히 다른 풍경을 보여주었다.
빈 나뭇가지마다 지붕마다 눈이 소복히 쌓여 꼭 겨울에 그린 산수와 같았다. 옥상에 올라가야겠다. 전날 이후 2달이나 지나서야 그런 생각을 했다. 옥상 문을 열고 퍼붓는 눈 속으로 걸음을 옮기자 창가에 서서 보던 것과는 또 다른 풍경이 펼쳐졌다. 슬리퍼 신은 발이 꽁꽁 시려오는 것도 잊고서 지금이 아니면 놓칠세라 눈 내리는 궁의 풍경을 찍는 동안 생각했다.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봄의 풍경을, 신록이 우거진 여름의 풍경을, 단풍이 물든 가을의 풍경을 모두 찍어 간직해두고 싶다고. 그렇게 창경궁의 사계절을 모아보면 정말 근사하겠다고. 궁을 바로 곁에 두고서 심지어 등만 돌리면 볼 수 있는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그런 걸 찍어두지 않는 건 뭔가 인생을 낭비하는 일 같았다. 그래서 겨울이 지나고 차례로 봄, 여름, 가을이 왔을 때 실제로 한 계절이 가장 무르익었다고 생각되는 날 나는 옥상에 올라가 사진을 찍었다. 고 하면 의지력이 대단한 사람이겠지. 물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시간이란 대체 왜 그 모양인 걸까? 짧은 봄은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다. 막상 여름이 시작될 무렵 반팔을 꺼내 입고서야 맞다, 봄 사진 하고 외쳤고 여름 사진은 놓치지 말아야지 되는 것이 무색하게 가을이 오고 단풍이 시작될 무렵에야 아, 여름 사진 하고 깨달았다. 그러는 사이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가 버렸다. 결국 계절이 한 바퀴 돌아 또다시 겨울이 오고 말았다. 벚꽃도 신록도 단풍도 없이 빈 가지만 남은 스산한 궁의 모습을 내려다보며 생각했다. 1년에 딱 3장의 사진이면 되는 거였는데 봄에 한 번, 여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딱 하루만 1, 2분만 시간을 내면 되는 일이 왜 그토록 힘들었을까? 1년이 사계절로 이루어진 것은 어쩌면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일까? 너무 쉽게 지나가는 시간들, 다음에 나중에 하는 사이 바뀌어 있는 계절들. 그러니까 봄은 봄인 줄 알고 여름은 여름인 줄 알고 좋은 시간을 보내두라고. 왜냐하면 그 계절은 지금도 쉼없이 가고 있기 때문에. 한 계절의 가장 근사한 순간을 찍고 싶다 해서 그 순간이 거기 멈춰 나를 기다려주진 않는다.
그걸 알아채고 만나러 가야 하는 건 나였다. 멈추지도 기다려주지도 않는 시간 앞에서 그렇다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은 하나였다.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는 일, 좋아하는 궁의 모습을 찍어두고, 좋아하는 골목길을 자주 걷고, 좋아하는 한강에 가서 좋아하는 맥주를 마시며 좋아하는 노을을 보고 싶었다. 모아둘 수 있도록 그 순간에 성실한 기록자가 되고 싶었다. 내가 아니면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을 한 번뿐인 순간들이 매일 사라지고 있었으므로. 그렇게 시작한 수집은 별것 아닌 듯해도 일상을 조금씩 바꾸었다. 아무렇게나 오가던 일상에 남들은 모르는 무용한 기쁨을 모으는 주머니가 하나 생긴 기분. 기억하고 싶은 것은 주워 담고 어떤 것은 그냥 둔다. 그런 식으로 일상이 쌓이는 게 좋았다. 하나의 계절을 내가 사는 이곳을 비로소 겪고 있다는 기분도 들었다. 순간을 모아두려는 것은 인생의 사소한 구석까지 들여다보려는 일과 다르지 않았다. 내가 이런 순간에 머무르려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보내는 시간을 좋아하는구나. 알고 나면 앞으로 나를 좀 더 자주 그런 순간으로 데려가고 싶어지기도 했다. 행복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갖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이 가진 것을 원하는 데 있다고 말해준 건 누구였더라? 무엇보다 이런 순간들을 수집하면서 나는 차츰 내가 가진 것을 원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다. 내게 없는 것을 가지려 애쓰는 대신 내가 가진 순간을 다시 한번 더 원하는 사람이, 무언가를 이루어야 한다거나 행복해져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삶을 그저 산책할 수 있게 되었다. 나의 매일의 작은 기쁨들이 숨어 있다는 것. 삶에는 아직 우리가 발견할 구석이 많다는 것. 그런 생각이 들 때면 꼭 한참 앓고 난 뒤처럼 좀 더 잘 살고 싶어졌다. 누구도 아닌 나를 위해서. 긴 인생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그것이 순간 수집이라 홀로 이름 붙였던 취미의 시작. 더 나은 답을 찾기 전까진 이 수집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의 즐거운 수집, 동네 식물. 창가에서 혹은 동네 골목에서 잠깐 고개를 들거나 돌리는 것만으로도 생각보다 많은 식물들을 만날 수 있다. 동네 친구, 동네 밥집이 있는 것처럼 나는 그것을 동네 식물이라 부른다.
화초를 키워보면 안다. 화분에 꼬박꼬박 물을 주면서도 막상 그 식물이 잘 크고 있는지 아닌지 관심 없기란 얼마나 쉬운지. 뜨거운 햇빛에 이파리가 검게 타들어가는데도 과습으로 줄기 아랫부분이 무르고 있는데도 때에 맞춰 물만 주는 것을 화분을 돌본다고 말할 순 없다. 그럴 때 식물은 쉬이 죽고 그제야 내가 시들게 한 게 무엇인지 알게 된다. 그러니 식물을 가꾸는 게 일상을 가꾸는 것과 다르다고 할 수 있을까? 밥 먹고 일하고 자는 생활을 영위한다고 해서 잘 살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다. 그건 때로 내 상태가 어떤지 살피지도 않으면서 꾸역꾸역 물을 주는 것과 다름없을 때가 있으므로. 나이가 들면서 나는 진짜 잘 사는 것에 관심이 생겼다. 내게는 그것이 무엇을 뜻할까 자주 생각한다. 그래서 틈틈이 내 마음의 안색을 살피고 화초를 돌보듯 일상을 돌본다. 시든 데 없나 먼지 쌓인 생활 구석구석을 닦아내고 밖에서 사 먹는 대신 시골집에서 부쳐준 재료들로 직접 지은 밥을 먹고 계절에 한 번씩은 답답해하는 나를 데리고서 마음을 환기할 수 있는 곳에 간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 베란다에서 나의 부재를 기다려준 화초들을 돌본다. 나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관심을 두게 되면 고단한 삶에도 살아있는 뭔가를 보살피며 살아갈 여유를 가지면 일상은 쉬이 시들지 않는다. 그것을 식물들에게서 배웠다. 잘 지내냐고, 괜찮으냐고. 오늘도 생활의 안부를 묻는 것은 곁에 있는 말 없는 화분들이다.